철도는 혼자 달리지 않습니다. 철도는 누군가의 마음을 싣고 내일로 달립니다. 이것이 바로 다원시스가 기술에 집중하는 이유. 더 안전하고 더 편안하게 마음까지 지켜내는 기술력으로 당신과 함께 달립니다. 한국철도공사 이엠유 일오공 간선형 전기동차, 서울교통공사, 인천도시철도 건설본부, 국가철도공단, 그리고 민자사업 등의 발주처를 통한 전동차 사업 수주와 더불어 뛰어난 생산 능력으로 대한민국 철도의 중심이 된 다원시스. 다양한 사업 노하우와 경쟁력 있는 압도적 기술력으로 모든 고객이 안전하고 편리한 철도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원시스는 철도 제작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를 위해 연 이백사십 량 생산 능력의 철도 차량 전문 공장인 정읍 공장과 연 백팔십 량 생산 능력의 김천 공장, 그리고 추진 제어 장치 등 핵심 부품 제작을 전담하는 안산 공장을 통하여 점차 커지는 시장의 요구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완성 차량 및 전장품, 시스템 설계와 제작, 시운전 및 씨에스까지 가능한 종합생산 설비를 통해 열차의 생산부터 유지, 보수에 이르는 전 과정을 완벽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원시스는 간선형 광역철도, 도심 대중교통의 전동차 분야, 철도 대중교통의 객차 분야의 신조 차량부터 주요 장치 부품 제작까지 전동차 제작의 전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을 통한 차체 경량화로 에너지 효율 향상 및 시설물 수명을 연장하고 우수한 품질과 높은 가격 경쟁력으로 안전성을 가진 전동차를 제작하여 고객에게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
끊임없는 창조와 혁신의 기술로 지금까지 달려온 다원시스. 당신의 마음을 싣고 더 나은 내일로 함께 달리겠습니다. 다원시스.
네, 식사들 잘 하시고 그 이 시간까지 어쨌든 자리를 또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들 같은 자축이지만 철도, 우리 고속철도 이십 주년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드리면서 저희들이 이 시간이 이제 시간이라기보다는 기, 세월이 이제 좀 어찌 보면 흘렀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도 이제 철도 차량에 대해서 이력 관리를 위한 기준과 그 다음에 시스템을 운영하기 위한 어떤 준비들을 많이 해가지고 왔고요. 그거를 기회로 해서 조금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요 주제는 네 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이십 분 정도 하고 마지막에는 요 시스템을 한번 열어가지고 지금 당장은 오픈을 할 수가 없는데요. 어, 연말 정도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정보를 공개를 하고 그 아주 저기 관리를 꼭 해야 되는 내용들은 따로 또 관리를 하면서 그 관리자 모드와 오픈 모드로 이렇게 두 가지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시스템 개요 및 추진 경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철도 차량 이력관리 기술 기준, 그리고 이력관리 시스템 및 분석, 그리고 이십사 년 사업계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저희가 철도 차량 이력관리 정보망 구축 필요성을 어, 차량을 계속 운영하다 보면은 차량이, 어, 이게 운영을 하면서 기존 차량이 교체가 되거나 새로운 기술로 대체가 되거나 차량들에 대한 일종의 기록이 필요합니다. 그 기록이 필요한 부분들을, 어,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제도를 만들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철도 차량 이력 관리센터 법령 체계상으로는 저희가 철도안전법 시행령 시행규칙에 들어있고, 요 업무를 이 한국 에, 교통안전공단에 위탁을 해서 저희가 직접 하는 부분도 일부 있지만 거의 대다수는 한전, 한국안전, 교통안전공단에 위탁되어서 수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근거, 시행 근거는 철도안전법에 삼십육 조 이력관리 부분이 들어있고요. 이 내용들을 가지고, 어, 이 내용 그 조항을 근거로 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플랜하고 아이에스피 추진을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했고요.
그리고 철도, 어, 차량 이력 관리 제도 시행을 통해서, 어, 철도 차량 생애 주기를 관리하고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에, 하고 그 다음에 철도 사고도 예방하기 위해서 하고 있고요. 국가와 운영기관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 가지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제도적으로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보유 현황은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법령하고 시행령, 시행규칙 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법, 어, 안전법, 그 다음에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어, 철도 차량 이력 관리 기술 기준을 만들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 요거는, 에, 운영하면서 필요한 내용들인데요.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력관리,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이력관리 기술 기준 사 조와 오 조에서 국가와 그리고 우리 운영기관에서 나눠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리해야 될 내용들은 이제 국가가 관리를 하는 내용들이고요. 세부적인 경영과 관계되는 부분이라든지 세부적인 내용들은 따로 이제 우리 이제 오 조, 사 조, 오 조 이렇게 나눠서 항목은 열 개 항목하고 아홉 개 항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 내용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원 화면을 띄워가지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같은 내용인데요. 철도 차량 이력관리 기술 기준 오 조 사항하고 오 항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세부적인 내용들은 책을 같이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활동에서 해외 사례가 있고요. 우리 국내에서는 타 사례의 항공이나 자동차에서도 이렇게 이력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 총괄적으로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개략적으로 이렇게 추진한 내용들, 개괄적인 내용을 여기에 담았습니다. 그, 그리고 세부적으로 이제 들어가서 철도 차량 이력관리 기술 기준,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조에서 용어에 대한 정의 조항이 있습니다. 용어에 대한 정의 조항들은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혼선을 초래하지 않기 위해서 정의 조항을 예, 각 호별로 해서 상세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예, 법령에도 있고 지금 현재 교재에도 있으니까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조에 다 있는 내용들이고요. 삼 조에 적용하는 범위가 들어있고요. 사 조에 이제 국, 아까 말씀드린 국토교통부에서 관리하는 철도 차량 이력 관리 항목 있고요. 오 조에 이제 소유자나 그 다음에 우리 운영기관에서 어, 해야 될 내용들이 어, 들어있습니다. 예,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육 조에서는 이제 이력 관리의 구체적인 방법이나 절차에 대해서 들어있고요.
칠 조의 차량별 주요 장치에 대한 내용들이 별표의 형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법령집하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지표 관리. 그 요 내용들은 아마 우리가 유아이씨나 세계철도 통계 이런 항목에서 아마 저 사용될 수 있는 내용들로 보입니다. 요 내용들에 대해서, 어, 운행장애라든지 사고라든지 그리고 이제 서비스 실패에 대한 어떤 지표들을 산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요 내용에 대해서는 별도로 그거를 한국 공단에서 지금 따로 작성을 해가지고 오픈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구조에서 정보의 활용, 어, 내용들이 있고요. 이것도 같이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어, 지금 그 두 가지 개요와 추진 경과 개요와 그 다음에, 어, 각 관련 법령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철도 차량 이력 관리 시스템 분석 사례는 간단하게 보고 내려가서 원, 어, 시스템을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이따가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고 하는 내용들인데요. 어, 요 내용들도 같이 열어가지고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이제 원 포탈 화면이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번과 관리자, 아, 저, 관리자 저 아이디와 비번을 넣고, 어, 화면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완전히 이제 개, 개방 내지는 오픈할 수 있는 그 상태가 안 되어서 죄송합니다. 저 어쨌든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기본 정보 관리라든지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빨리 넘어가서, 어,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사 년도 사업 계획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십삼 년까지 이제 저희가 또 화차, 화물열차 베어링 관련해서, 어, 관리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과 의견들이 있어서 그 내용들도 같이 하기로 했고요. 이십사 년도에도, 어, 내용들을 통계도 하고, 어, 저기 저 차종별로 부품 관리 기능, 기능 개선들을 일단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별로 이제 내용이 필요한 내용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이게 법령 체계에서는 조금 빠져 있는 느낌이 있는데요. 차량 고장의 정보 관리에 대해서 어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있어서 용어 정의는 저기 기술 기준이나 여기에 다 들어있거든요. 들어있는데 요 내용들을 좀 더 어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여기 저 이력 관리 시스템에 관리를 할 수 있는 방안으로 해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철도 안전관리 체계 십이 점 오 점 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 이력 관리 적용 범위라든지 조직 책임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어, 구체화하는 내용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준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들도 지금 저희가 그 실제로 이제 정보를 넣기 시작한, 정보를 이제 등록하기 시작한 게 거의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이전에 운행한 거리라든지 이런 자료들이 실제로는 이게 좀 등재가 안 되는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도 다 같이 넣어서 실제로 차량 전체의 생애주기, 이력이 관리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려고 요청 공문을, 협조 요청 공문을 드렸고요. 어, 그 부분들이 완료가 되면 같이 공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철도 차량 도입 연식별 차종이라든지 코드 이런 부분들을 전산화할 수 있도록 우리 공단과 협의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철도공사 우리 관계자분 그리고 운영기관 관계자분 다 협의해가지고 이 내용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그 시스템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 시스템이 일단 외형적으로는 이렇게 저기 비번을 넣고 들어가면 어, 철도 차량 이력 관리 시스템이라는 이름으로 있고요. 위에 표지부에 보면은 차량 정보, 그 다음에 개조, 운행 정보, 정밀안전 진단, 사고장애, 폐차 정보, 차량 지표 통계 게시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내용들도 순서도 조금 이게 전문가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이제 이력 그걸로 본다면 어, 차량의 기본 정보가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실제로 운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조도 하고 정비도 하고, 그리고 사고장애가 있는 내용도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밀안전진단과 폐차 정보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의견들도 있어서 조금 더 정비를 할 내용 예정으로 있습니다. 양해를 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정보 관리, 이제 기본 정보 관리가 있고요.
그 기본 정보 관리를 보면은 이제 운영사별로 넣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철도공사라든지 해서 검색을 하고, 어, 사업소도 어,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도 이제 뭐 고속으로 보면 고속으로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차량 편성번호까지 다 넣으면 쭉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전체 엑셀로 해서 다운을 받으면 이제 그 전체 숫자가 아마 여기 마지막에 꽤 많은 숫자가 나오죠. 예. 요 칸수별로 자료들이 다 들어있고요. 여기서 이제 케이티엑스 차량 중에서도 어, 동행 집중식으로 하고 명칭에서 어, 케이티엑스 원으로 하면 아마 구백이십 칸이 나와야 될 걸로 보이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앞에 그 내용이 조금 그 집중식이란 말이 아직은 제대로 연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티엑스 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백이십 번까지 해서 구백이십 칸의 자료들이 있고요. 요 내용들이 기존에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운영기관에서만 관리를 하거나 해서 꼭 필요할 때 이 자료들을 어떻게 보면은 제공을 하거나 할 수 없는 경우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이제 저희들이 다 할 수 있도록 어, 지금 추진, 진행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정보 있고, 어, 운행거리라든지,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요 구성들은 조금씩 바꿀, 바꿔야 될 걸로 저희가 생각해서 조금씩 바꿀 예정입니다. 초음파 탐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그 차륜의 문제로 인해서 그 사고가 났을 때 이 부분들이 좀 더 제일 부각이 됐었고요. 여기 이제 필요한 내용들을 여기에 다 넣, 넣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한 개 차량에 보면은 운행 정보가 지금 삼십 개 정보가 들어있는데요. 이십삼 년 각 분기별로 들어가고, 이, 아, 요 내용에는 이미 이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해서 운행 정보에 대해서, 어, 총괄 누적 운행거리가 구백육십만 킬로 정도, 어, 이십삼 년 말까지는 그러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분기별로, 어, 내용들이고, 저희들이 알기로는 약 한 천팔백만 킬로 정도까지 뛰는 걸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의 한 반 넘게 지금 들어간 것 같고, 네. 그리고 개조 정보도 지금 하나 들어있고요. 아, 베어링 교체 이력이나 이런 자료들은 지금 아직 정확하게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고속 차량 초음파 탐상 결과에 대해서도 들어있고요. 정밀안전 진단 자료는 아직 정확하게 올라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예, 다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운행정보에서, 어, 일괄 등록할 수 있는데요. 운행정보 관리에서 저희들이 이제 이 내용들을 좀 더 정확하게 좀 넣어달라, 이제 좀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요거는 분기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분기별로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밀안전진단 코스 코너도 있는데요. 어, 여기서도 진단관리에 대해서 각 차별로, 어, 진단의 결과를, 예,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 번에 대해서 대구교통공사가 있고요. 여기에 음, 도래일자가 이천이십팔 년 일월 삼십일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영업시운전은 구십팔 년, 음, 그리고 마지막 진단 일자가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년마다 하고 있고, 저희들이 알기로는 이제 대구 쪽은 수도권보다는 좀 더 피로도가, 차량에 지금 가해지는 피로도가 조금, 조금 약한 관계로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사고장애는 이제 사고로 인한 장애를 예, 올려놓은 곳인데요. 사고관리라는 이런 자료들이 그 기존의 철도 쪽에 하면 종합관리 시스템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 자료들을 좀 받아가지고 여기도 자료 정리를 할 수 있게 해놓았고요. 그 다음에 폐차 정보는 이제 향후에 폐차를 하게 되면 이 어떤 폐차된 차량들에 대한 내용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차량 지표에 보면 통계의 차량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서비스 failure, 그 서비스가 실패한 내용들에 대한 어떤 자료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계적으로 볼 때는 이제 기관별로 차량 보유 현황이라든지 하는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종류별로도 이제 차들 종류들이 자꾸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것도 같이 업데이트를 해서 자료들이 쉽게 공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구분별로도 있고요. 고속철, 일반철, 도시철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작사별로도 내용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내용으로 잡아놨고요. 그리고 수명 분석도 저희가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닌데 그 수명 분석을 통해서 피로도에 따른 그 각 어떤 운영 기관별로 어떤 피로도에 따른 수명의 어떤 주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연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항목은 차륜 차축 정비도 저희가 이제 운행에 있어서 가장 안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차륜 차축 베어링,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별도로 관리를 저희들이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시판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운영기관에 그다음에 저 정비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을 또 저기 차, 일종의 창구 역할을 할 걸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지금 아직 이제 추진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필요한 차량의 재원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어 여기 지금 제가 조금 안 맞다고 저기 이쪽 그 공단에다 얘기는 드렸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하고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재원이 어떻게 됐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이 언제든지 같이 볼 수 있게, 그럼 저희들도 찾으면 갑자기 찾으면 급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더 빨리 저 완공을 해가지고 어 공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천 그리고 이게 지금 다 이루어진 게 아니라서 조금 송구한 마음인데요. 예, 조금 빠른 시일 내에 잘 만들어 가지고 어, 조금 공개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어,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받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사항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드린 내용은 이제 법령이라든지 그 다음에 요 내용들, 그 다음에 우리 이력관리 시스템에 어, 그 다음에 이력관리 시, 기술 기준 여기에도 자료들이 다 있고, 아니면 필요한 부분들은 저희가 언제든지 전화나 메일을 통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내용들 주시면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경탁 사무관님 감사합니다.